반갑습니다. 오늘 막 그렇게 할 이야기들이 많지는 않긴 한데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하기로 한 거 약속 당연히 지켜야 되겠고, 그리고 이제 시즌이 곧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시즌 중에는 사실 디스코드로만 좀 소통을 하는 게 또 그때 말씀드린 거라서 질문 답변하고 또 이제 긴 시즌을 준비하는 시간이 됐네요. 이제 보면은 이제 뭐 롤파크에서 뵙고 이제 챌린저스도 오프라인 하죠. 그래서 챌린저스 경기장에서도 뵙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롤 선수의 컨디션 괜찮습니다. 네, 뭐 최근에 조금 아팠는데 다행히 코로나는 아니고요. 네, 감독님 말로는 선수들이 너무 약해요. <laughs> 옛날에 이제 저 뭐 감독할 때나 뭐 감독님 세대 때는 막 아파도 막 스크림 막 하고 막 그렇게 했다고. 요새 그러면 안 되죠. 아프면은 당연히 쉬어야지. 이제 또 시즌 들어가면 또 정신력 또 무장되면 선수들 괜찮아질 테니까 잘 케어하겠습니다. 네, 페이즈가 아까 저희 선수 스카우터가 숙소 가서 뭐 잠깐 갔다 왔는데 페이즈가 뭐 감독님 옆에서도 그렇고 형들 옆에서도 잘 웃고 그런데요. <laughs> 그래서 많이 친해졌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길래 분명히 그때 워크샵부터도 많이 친해졌고, 그리고 요새는 뭐 장난도 치고, 근데 정말 처음에는 너무 걱정이 심해가지고 여전히 지금도 말수가 많이 적긴 해요. 인게임에서. 그래서 게임에서 좀 더 말을 좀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계속 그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발로란트 선수들 스크림 결과요? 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언제는 괜찮은 것 같고 언제는 또 안 좋은 것 같고, 뭐 아직 에이펙 리그 팀들하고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고 있고 2부 리그 팀들 뭐 이쪽이랑도 하고 있고, 지금 사실 저희 선수가 한 명이 결혼이 있어서 선발 중에 있고요. 한 2월이나 그때쯤이면 또 추가 선수 아마 발표를 따로 할 것 같습니다. 네, 배그팀은 아마 지금 파트너십 팀 심사 과정이 있고요. 설 지나서 아마 좀 발표가 나올 것 같고, 발표가 나오면은 그거에 맞춰가지고 좀 준비를 하려고 해요. 여러 가지 지금 고민 중에 있는데 이 부분은 PUBG 스포츠의 방향성을 조금 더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저희가 한 17년에 선수단을 꾸렸죠. 꾸리고 18년부터 해오고 있는데 조금 많이 안 좋죠. 예, PUBG e스포츠 자체의 좀 한계점? 문제점도 있을 거고, 그리고 저희가 좋은 선수를 데리고 투자를 하고 글로벌 대회도 도전도 하고 우승도 하고 하긴 했는데 이제 이대로는 안 된다? 라는 좀 판단이 좀 되고 있어요. 같은 방식으로 PUBG 팀을 운영하는 것은 도대체 어떤 것을 얻기 위함인가? 결국엔 선수들도 너무 힘들고 팀 운영하는 사람 구단도 너무 힘들고, 그래서 그거는 방향성에 맞춰가지고 저희도 좀 여러 가지 옵션을 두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롤팀 스크림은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처음에는 사실 뭐 많이 지기도 하고, 왜냐면 또 bottom이 아예 새롭게 구성이 되다 보니까 지금은 점점 좀 좋아지고 있다. 그래서 뭐 사실 결과야 뭐 스크림 결과는 크게 중요치 않거든요. 특히 젠지는 스크림이 중요한 팀이 아니라고 <laughs> 외부에서도 뭐 초비나 피넛 같은 경우는 도란도 그렇고 워낙에 또 대회 때 더 집중력 올라가고 더 잘했던 팀이다 보니까, 재밌는 거 말씀드리면 저희 2022년 서머 때 기록 세웠잖아요. 그때 스크림 승률이 한 55%? 52%? 스크림은 어디까지나 좀 스크림이고, 물론 너무 지면 자신감 떨어지니까 그 부분은 조금 안 하는 걸 좀 해야겠지만 일단은 연습 과정이 나쁘지 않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HOK 선수들은 현재로서는 선수단 운영이 지금 중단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이유는 글로벌 서버 런칭을 원래 작년 11월? 10월에 런칭을 하기로 하고 저희가 이제 팀을 좀 구성을 했었는데 그 계획이 조금 지금 무너졌다? 저희도 그쪽에 정보를 계속 요청을 하고 있는데 그게 서버가 없으면 사실 선수를 뽑을 수가 없어요. 이게 뭐 유망주라든지 선수단을 조금 끌어올려가지고 글로벌 대회라든지 그런 게 돼야 되는데 지금 일단 글로벌 서버가 없는 상황에서 아시아 지역 리그라든지 한국 지역 리그 이런 것도 없기 때문에 <laughs> 선수단 현재 운영할 이유가 없어서, 네, 해체는 아니에요. 해체는 아니고요. 일단은 중단이 된 상황이라 하루빨리 좀 잘 되면 다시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도란 선수, 아랑 선수님 만난 거는요, 아랑 선수가 슈퍼스타 도란을 알아보시고 직접 DM을 보내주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원래 스케이트 같은 거 타고 싶다고 하셨는데 사실 저희가 좀 반대를 했습니다. 이게 왜냐면 시즌 이제 임박했는데 혹시 스케이트 타다가 손 다치면 저 잘려요. <laughs> 일단은 그거는 다음에 좀 비시즌 길 때 다시 한번, 아마 요번 시즌 끝나고 뭐 그때 되면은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했고 뭐 되게 재밌게 찍은 것 같아요. 근데 뭐 매니저 얘기 들어보니까 도란 선수가 많이 부끄러워했다? 부끄부끄했다고 하더라고요. 도란한테도 얘기 들었는데 되게 예쁘시다고. 그래서 되게 즐겁게 촬영한 것 같아요. 초비는 네, 발로란트를 많이 좋아해요. 저한테도 장난으로 발로란트 선수하고 싶다고 원래 최저 연봉 시작한다고 얘기했고요. 언젠가는 할 것 같아. 얘가 좀 불안해 지금. 근데 롤만큼 연봉 못 받으니까 뭐 지가 알아서 선택. <laughs> 네, 그 Jay Park은 예전에 한 2년 됐나? 저희 젠지 사옥에서 새벽까지 술 진탕 먹은 적이 있어요. 되게 재밌더라고요. 되게 매너도 있고 처음에 와가지고 연예인이니까 막 서로 이러다가 술 들어가고 이제 들어가니까 막 되게 재밌게 놀다 가셨어요. 아, 얘기 안 했나? 최근에 도란, 초비, 피넛이랑 아놀드랑 Jay Park이랑 술 먹고 왔어요. 근데 말을 안 하더래요. 잘. 별로 재미는 없었다는 아놀드의 후문이 있는데 그러네요.
아, 너신도 근데 재미없어요. 말은 잘하는데 도란은 술 먹으면 말 많고 초비는 롤 얘기하는 것보다 딴 게임 얘기하는 게 좋아요. TFT 얘기, 발로란트, 요새 발로란트 얘기를 이렇게 좋아하는. 아, 저희 이제 뭐 밥 차려준 이모님 밥 맛있죠. 되게 잘 나오고 다른 팀들 밥 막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예쁘게 해서 찍으면은 충분히 좋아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웬만하면은 선수단 숙소는 저희가 안 가거든요. 왜냐면 선수는 쉬는 공간이고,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희 매니저한테 시키면 돼. 매니저가 사진 더럽게 못 찍어요. 근데 예전에 뭐 아이슬란드 가거나 중국 갔을 때 사진 보내라고 그러면 와 진짜 일부러 안 시키게 하려고 더럽게 못 찍나? 근데 이게 생각보다 사진이 안 늘더라고요. 선수들 핑 튀는 거는 이거는 저희 그 1인 1회선 다 깔았거든요. 인터넷 이슈는 이제 더 이상 <laughs> 저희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거는 저는 진짜 왜냐면 1인 1회선 깔았는데 튀면 일단 통신사 쪽 한번 리셋 요청하던지 그렇게 하도록. 오랜 선수들이 떠났다고요? 네, 뭐 모든 종목 포함해서 떠난 선수도 있죠. 예, 있기도 하고 당연히 아쉽죠. 팀하고도 사실 안 좋게 떠나는 것도 아니고 다 좀 애정이 있는 상황에서 떠났고 또 다른 또 도전을 하는 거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당연히 응원해주고 언젠가 또 다시 만날 수 있는 거를 계속 연결을 해놔야죠. PUBG 대회할 때 배고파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랜드마크 겹치고 동선 겹치면 대회인데요. 뭐 겹칠 수도 있고. 기분은 짜증나죠 솔직히. 피오나 태민 다 저희 레전드 출신이고 그러면 오히려 저도 그렇지만 선수들이 더 화날걸요? <laughs> 뭐 근데 대회는 대회니까. 페이즈 딜라이 선수는 아마 감독님 얘기로는 처음에 샌드백이었대요. 근데 걱정은 특히 그렇게 많이 안 했다고 해요. 분명히 충분히 잘할 거고 지금 냉정하게 지금 당장은 압도하고 이러기엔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충분히 팀게임 할 거고 스프링 후반 정도 되면은 이제 또 경험치 쌓이고 대회에서 적응하면은 좀 더 지금보다는 확실히 잘할 것 같다? 라고 좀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좀 기대치가 좀 아무래도 있습니다. 분명히 포텐도 있고 좀 이게 제일 좋은 장점이 피드백을 습득을 되게 빠르대요. 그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오히려 미드 너프라고 생각을 안 하던데요. 오히려 미드 영향력이 좀 많이 올라갔다? 라고 판단을 하더라고요. 오히려 저희한테도 쵸비가 워낙 잘하니까 그래서 그쪽으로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초비가 조금 더 작년에 비해서 확실히 말도 많이 늘었고요. 주도적으로 하려는 움직임도 좀 있고 많이 능글능글해지기도 하고 잘 되겠죠? <laughs> 네, 이벤트 이번에 진짜 재밌었어요. 저희가 원하는 게 그런 거잖아요. 확 풀어놓고 너희들끼리 놀아라 뭐 이런 거를 해놓으면 선수들이 알아서 잘 놀긴 해요. 제가 저번에 아놀드랑도 연말에 우승 때도 좀 친해지고 이래야 trash talk도 많아지고 재밌는 것도 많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을 조금 깨는 이벤트전이 아니었나? 라고 생각을 해요. LPL하고 지금은 아니고 아마 시즌 중에 많이 할 것 같아요. 이제 아마 당분간은 LCK 팀들 많이 하고요. 일단 LCK 팀들끼리 하는 게 요새는 다 실력도 지금 상향 평준화 됐고 그래서 메타 정리도 안 돼가지고 LCK 팀들하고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9개 팀 다 스크림 해봤죠. 다 잘해요. 근데 뭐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뭐 매번 역대급 시즌 역대급 시즌 그러잖아요. <laughs> 네, 매번 역대급 시즌이에요 사실. 올해는 뭔가 간격이 조금 더 좁혀진 느낌? 팀 간의 간격이 조금, 그래서 아마 당일 컨디션 따라서 많이 변할 것 같아요. 제가 스크림을 좀 보고도 듣고 있는데 근데 이게 보니까 스크림 때도 물고 물려요. 지금 상성도 있고 재밌더라고요. 경기 얼만큼 준비 잘하고 컨디션 좋은 팀들이 분명히 충분히 어느 팀이든 이길 수 있는 상황이 나올 것 같아요. 뭐 냉정하게 전력상 봤을 때는 한 4강 정도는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뭐 bottom이라든지 상체가 좀 더 원장 역할을 해주면 저는 결승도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들어요. 이건 그냥 제 행복 회로일 수도 있는데 불가능한 일은 또 아닌 것 같아서. 감독 코치와 선수 간의 호흡도 분명히 작년보다 많이 올랐어요. 작년에는 서로 조금 더 그들의 생각을 같이 좀 아는데 좀 시간이 좀 걸렸다고 생각할까? 좀 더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페이즈가 아직 무성 코치까지는 쉽지 않지 않을까요? 무성이 생각보다 덩치가 크고 무서워요. 근데 내가 페이즈 좀 봤는데 그냥 보통 애는 아닌 것 같아요. 좀 날티가 있어, 날티가. <laughs> 노래하는 것도 보고 이게 보면 이게 좀 숨겨진 날티가 있어요. 좀 언젠가 나올 거예요. 05년생 17살 응애가 아니야. 아마 조금 나이 먹으면 훨씬 더 성숙해지고 능글능글해지고 좀 보여요. 근데 저희 GJ는 모든 종목에 아마 2부 리그, 3부 리그는 다 참여를 하려고 해요. 왜냐면 이게 결국에는 GJ 학생들이 프로로 가는 길이 저희가 좀 열어주려고 지금 여러 가지로 방법을 찾고 있다 보니까 자켓 때문에 많이 좀 그러시죠. 그래서 아마 그때 자켓을 선수용으로만 제작이 된 걸로 아마 시작이 됐을 거예요.
다음 달? 다다음 달쯤 아마 그런 식의 자켓이 아마 판매용으로 나오긴 할 것 같아요. 아마 라이프 스타일로 뭔가 나올 것 같으니까 비슷한 스타일로. 그래서 물론 뭐 선수용을 원하시는 게 있긴 한데 팬분들이 뭘 원하는지 다 알죠. 알지만 안 되는 건 또 저희도 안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얘기를 해도 정책상의 문제도 있을 거고 아마 제작의 이슈가 좀 있지 않나라고 항상 생각을 좀 하기도 합니다. 이게 pre-order 식으로가 아마 그만큼 또 물량이 소화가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 부분은 같은 마음입니다. 좀 저도 속상하네요. 같은 라인으로 조금 뭐 라이트 버전이라도 좀 할 수 있게 한번 얘기는 좀 <laughs> 해보겠습니다. 서울 상황이 나쁘다기보다 리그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상황이 좋지가 않은데 그거에 뭐 무리하게 투자하거나 무리하게 따라갈 이유는 좀 없다고 생각해요. 지금 사실 스포츠 시장 자체도 이렇게 지금 현재는 조금 좀 다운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지켜보면서 맞춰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조금 기다려 주시면 소식 곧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뭐 조만간 조금 좋은 소식 하나, 다들 답답하실 텐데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초비는 다리가 너무 길어요. 어떤 바지를 줘도 발목이 드러납니다. 이게 참. 저희 매니저도 맨날 단장님 이거 초비 선수 다리가 너무 이제 올라온다, 타이트하다 이러는데, 그래서 한 사이즈를 큰 거를 입히면 다리가 좀 맞은데 그럼 또 허리가 이렇게 커요. 그래서 아마 그것도 수선할 거예요. 큰 사이즈를 입히고 허리 수선을 하는 <laughs> 쪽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챌린저스는 사실 페이즈가 전력에 거의 좀 많은 영향을 끼쳤죠. 일단 플레이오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노바 코치 왔는데 잘해요. 선수하고도 합도 잘 맞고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패자 인터뷰를 프랜차이즈 때부터 미뤘어요. 왜냐면 패자 인터뷰를 해야 오히려 팬들하고 더 오해가 안 생기고, 그러니까 너무 이게 뇌피셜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패자 입장에서 좀 답답한 부분이 있어. 오늘 막 예를 들면 뭐 선수 하나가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았다, 아니면 내가 밴 픽이 오늘 좀 꼬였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선수단을 당연히 보호는 해야겠지만 그들도 프로거든요. 프로로서 당당하게 경기력에 대해서 비판도 받아야 되고, 뭐 잘했을 때 그만큼 칭찬과 많은 것들이 오는데 그런 것들 너무 좀 겁을 먹었던 것 같아요. 다들. 패자 인터뷰는 저는 소통이라고 생각해요. 그만큼 소통을 해야 뇌피셜에 의한 서로 싸움 같은 것도 좀 덜할 것 같고, 물론 지면 또 불타겠죠. <laughs> 불타겠지만 그래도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라인별로 코치가 다 있지는 않죠. 사실 이제 중국에서 실패했습니다. 이유는 생각이 너무 다 달라요. 라인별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 밴 픽 때도 문제가 많이 생기고 손해를 안 보려고 그래요. 이 5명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차라리 챌린저스 단계라든지 아마추어 단계에서는 라인별 코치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LCK 상위권 팀한테는 이미 기본기라든지 모든 게 다 올라와 있는 팀한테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잘 안 맞는다? 뭐 지금도 사실 코치들끼리도 의견이 많이 갈리는 경우도 많아서 뭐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는 전혀 나쁘다가 아니라 상황마다 다른 것 같아요. 타 플랫폼에서 했을 때 아프리카 계약해서 방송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은? 일단 뭐 후원이 <laughs> 그게 가장 큰 장점이죠. 수익이 나는 거다 보니까 저희도 돈 벌어야죠, 팀이. 그래야지 선수 연봉도 주고 <laughs> 밥도 먹이고. 발로란트는 리그 확장이 무조건 도움이 되죠. 이게 저희가 이제 발로란트 리그가 APAC 리그, 이제 아시아, 동아시아 지역 리그, 이제 일본 있고 인도네시아 팀 있고 한국 리그 있고. 감히 예언을 하자면 발로란트 리그의 모델이 앞으로 e스포츠의 미래일 거예요. 이유는 이제 수익이라든지 팬덤, viewership 이게 한 국가에 한정되는 거는 되게 좁아요. 이제 개인적으로 LCK도 그렇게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아시아 지역 리그가 통합 리그처럼 돼서 중국은 사실 별개의 문제예요. 중국은 자본도 많고 팀도 많다 보니까 중국 리그는 돌아가고 아시아 통합 리그 정도가 좀 되면 훨씬 더 팀들도 수익도 발생할 것 같고 선수들도 좀 더 진출할 수 있는 무대가 많을 것 같아서 유튜브로는요 수익이 안 난다고 보시면 돼요. 컨텐츠로 조회수가 많이 나와도 쉽진 않습니다. 사실 이게 결국에는 제작비라든지 섭외비 이런 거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가서 진짜 뭐 몇백만 원에 막 이렇게 나오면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선수들은 경기장에서 더 노출이 되고 더 멋있어 보이고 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유튜브로는 사실상 그렇게 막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희가 LCK 선수들이 유명하긴 하잖아요. 근데 보면 다 거의 시청자 수가 90% 이상이 한국인이에요. 이게 아무래도 지역 이슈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것도 viewership도 그렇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아시아 지역 리그로 진출해야 되고 좀 더 우리를 알려야 되는 그런 시장이 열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공사는요, 인테리어 공사가 아니고요. 저희 천장이 조금 <laughs> 이런 말 해도 되나? 붕괴 위험이 있었대요. 비가 오고 막 좀 이렇게 갈라지고 이래가지고 귀한 <laughs> 선수들 갑자기 <laughs> 네, 무너지면 안 되니까 보강공사를 열심히 했고요. 지금 페인트 칠 때문에 냄새를 좀 빼고 있습니다. 발로란트는 좀 대회를 뛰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사실 APAC 지역 리그 전력도 DRX 말고는 아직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서 진짜 한번 붙어봐야 할 것 같고요. 아마 마스터즈랑 플레이오프 이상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감독님이 호주 분이에요. 크리스라고 예전에 CSGO 했던. 비하인드가 그냥 뭐 호주에서 원래 CSGO로 했고 미국에 와서 그렇게 하다가 자연스럽게 이제 미국 발로란트 팀 없어지면서 그래도 많은 노하우 있죠. FPS에서 많이 했으니까. 저희가 이제 원래 발로란트 팀이 APAC 지역, 아시아 지역 리그 하면서 조금 글로벌 팀으로 만들겠다라고 좀 공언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맞춰서 가는 감독이다 보니까 네, 그렇게 됐습니다. 서양권의 선수나 감독들이랑 저희 한국 쪽에 문화 차이도 있어가지고 조금 더 조율을 해야 더 좋은 시너지가 날 것 같아서 코치랑 감독이랑 선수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일단은 정리를 하자면 다음 월간 젠지는 아마 4월이 되겠죠? 뭐 모르죠. 또 중간에 심심하면 저도 뭐 놀러 올게요. 한번 방송 킬 수도 있을 거고. 물론 성적 잘 나와야 키지. <laughs> 기대보다 성적이 잘 나오면 제가 2월 중에 또 한번 키겠습니다. 저희 처음에 좀 어렵게 시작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아, 맞다. 징동이랑 네, 뭐 나중에 2대2 하기로 했대요. 감독님이 룰러랑도 지금 계속 연락하고 있는데 룰러도 이제 bottom 구도 물어보고 하면서 2대2 하자고 그렇게 할 테니까 잘 준비해서 롤파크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울 이제 감기 조심하시고요. 젠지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젠바.